호라이즌. 아씨.
이거 어디 숨어? 이거 크기도 되게 중요해. 처음에. 그렇지 않아? 크기가 제일 중요해.
응.
일단 첫 번째가.
어, 중요하죠.
시작해.
나 개 큰 거 같은데?
나 조금 해.
아, 맨날 큰 것만 나와.
<laughs> 아, 쟤 에코 해갖고 너무
응. 위도우 누구야? 개 큰데? 위도우 누군데 개 큰데?
망한 거지. 여기 위, 여기 위. 저 맞추기 너무 힘들다.
남은 시간 60초.
여기 위 되나? 아, 야, 거기 안 돼? 떨어지네. 이 위는 너무 뻔하긴 한데. 잠깐만. 위에서?
남은 시간 30초.
너무 뻔하다.
그러게요. 아, 어디 가지? 너무 큰데, 나?
이런데 너무 뻔하고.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아이, 몰라, 던져. 너무 커.
남은 시간 10초.
타이어 여기 큰 적 있다. 위도 <laughs> 커. 잠깐만.
아니, 위도우랑 저랑 크게 똑같아요.
아이, 너무 커. 아이, 위치 잘못 잡았어. 그래, 벌써 나왔고. 맥클이 앉아있고. <laughs> 루시우 걸리겠고. 아, 진짜 이거 트레이서 걸리겠고. 얘 못 숨었고.
아이, 루시우 뭐야.
아, 에코 너무 시끄러워. 다른 거 해줘요. 루시우 겐지 같이 죽는 거고, 저거. 얘 어디야, 맥클이? 아, <laughs> 무슨,
<laughs> 왜 그래, 이 작은 몸을 가지고 왜 이렇게 <laughs> 대놓고.
이게 고정될 때까지 버텨야 되는구나, 위치에서.
위도우 다 포기했어.
그럴 수도 있어, 에코는.
공격 궤도 변경 중.
아까 저런 데 숨었으면 100%.
<laughs> 진짜 루시우랑 겐지 너무.
아니, 에코 너무 시끄러워, 진짜로. 술래 바꿔줘.
아, 전 에코 안 써요. 시끄러워가지고.
<laughs> 아니, 저 한조 왜 안 걸리는 거야?
아니, 얘가 아직 밖에 안 나왔어요.
난 이 한조 안 걸리는 게 제일 이상한데? 수상한데?
아, 에코가 밖에 안 봤어, 지금.
과연? 이? 나왔다.
어, 밖에 보면 이제 걸려야지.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춤추고 있는데 못 봤어.
봤을 거야.
저긴 봤다. 루시오 못 봤나? 봤다.
맞아.
한조 봤고. 야, 루시오 이게 안 걸린다고?
루시우 죽었는데? 아닌가?
안 죽은 것 같은데?
아, 루시우 나갔구나. 난 이 맥크리가 제일 싫어.
나 안 걸렸다고? 맥크리? 인정. 이 맥크리 왜 안 걸리는 거야?
공격 궤도 변경 중.
아니, 그걸 왜, 전체 수로 얘기하는 거야?
지금 둘 남았나? 그래, 너무 못 찾고 시끄러워서.
에코 그래도 너무 시끄럽다고 그래갖고 막 아까처럼 막 엄청 막 쏘진 않을 것 같아.
기동력 증가.
막 쏘진 않네. 제가
아까는 진짜 관종처럼 다녀가지고.
남은 시간 60초.
안 보이나?
자유비행 개시.
맥크리 진짜.
위치 변경.
과연?
남은 시간 30초. 비행 루틴 활성.
두근두근 두근두근.
비행 모드 실행.
<laughs> 너무 뻔한 길가에 숨어 있는데.
오, 벌써 2시네.
벌써? 맞게임?
나는 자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저 내일 일찍 일어나야 돼서.
오케이. 나도 내일 아침에 또 가야 되는데.
나도 자러 가야겠다.